보통 과년도 문제는 말씀드린 대로 1번부터 100번까지가 있으면 얘네들이 연관이 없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론과 그 옆에 있는 기출을 보게 되면 각 챕터별로 쭉 이게 연관돼서 크게 크게 그러니까 이론이 정립이 돼서 나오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뭐 건축 계획이라고 하면 뭐 병원 건축이 있고요. 주거 주택이 있고요. 뭐 도서관이 있고요. 이렇게 챕터별로 묶어져서 문제들이 이제 나와요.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그 챕터별로 이론이 있고요. 책에 이론이 있고 그 관련된 문제들이 있는데 이 문제들이 중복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력이 훨씬 올라갑니다. 이걸 한 번만 보면은, 자, 여기서 얘는 05년도에 나온 문제고요. 얘는 13년도에 나왔어요. 그럼 얘는 안 본다고 했죠? 얘 관련된 이론도 보는 게 아닙니다. 얘 나와 있던 13년도 문제와 이론만 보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벌써 1회독, 2회독이 된 거예요. 그렇죠? 벌써 1회독, 2회독이 됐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건축 계획 파트를 내가 쭉 다 봤어요. 이론에 딸려있는, 이론의 옆에 있는 기출들을 다 봤단 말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곧바로 뒤에 있는 과년도에 건축 계획만 5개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건축 계획만 5개년을 쭉 다시 풀어보는 겁니다. 문제 읽고 보기 읽고 해설 읽고, 문제 읽고 보기 읽고 해설 읽고. 그러면은 물론 이 처음에 봤던 기출 이론 문제 옆에 있는 기출 문제들 중에 나오는 게 있을 거예요. 나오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요. 그죠? 나오는 거는 벌써 몇 회독이에요? 3회독이에요. 그죠? 나오는 건 3회독. 그리고 처음 나오는 문제들은 1회독. 이것만 해도 시간 단축이 엄청나게 됩니다. 근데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걸 간과해요. 이 옆에 있는 이 작은 텍스트를, 문제들을 무시를 하고 이론만 읽는다든지, 아니면 이론도 안 읽어요. 거의 이론도 안 읽으실 거예요. 과년도만 그냥 보고 문제 읽고 해설 읽고 풀어보고 그런 식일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내가 모르고 이해가 안 되는 거를 쫓아가기 바쁩니다. 이 사람이 문제도 저는 문제를 어떤 사람은 그냥 읽어만 봐라, 계속 읽어만 봐라 라고 하는데, 저는 풀어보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읽는 거를 추천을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풀어봐야 문제의 정이 생겨요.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도 그냥 읽어만 보면은 정이 안 가요. 풀어봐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풀어보고 왜 틀렸는지 해설을 보고 보기도 보고 쭉 다시 읽어보고. 이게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더 있어요. 뭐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론이 있죠. 이론을 봤어요. 이론에 있는 문제를 봤어요. 가장 출제 빈도가 높다고 하는 문제를 봤어요. 이론을 봤죠. 그래서 건축 계획이라는 과목 한 과목을 끝냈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관연도를 보잖아요. 관연도를 또 보고 그 다음 쭉 이제 5개년을 또 봤어요. 이게 얼마나 걸릴까요? 오래 걸리죠. 말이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가는 거지 이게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이것조차도. 왜냐면은 5개년에 수록되어 있는 한 회, 이게 보통 이제 3회잖아요. 1회부터 3회. 그럼 3이죠. 그러면 5 곱하기 3 하면은 15 횟수예요. 15회차. 건축 계획만 15회차예요. 이걸 20분이라고 치면은 어마어마한 시간이란 말이에요. 보통 30분, 한 과목당 30분씩을 잡고 하는데 굉장히 큰 시간이란 말이에요. 거기다 여기까지 봐야 되잖아요. 엄청나게 오래 걸려요. 한번 볼 때 쭉 보고 또 쭉 보고 이러면은 세월아 네월아니까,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게 보고 한번 보고 그 다음에 건축계획 이론 부분에 있는 기출을 다 봤어요. 그러면은 다시 맨 앞에 내가 처음에 봤던 건축계획의 기출문제의 답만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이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답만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끝. 얘는 끝. 그 다음에 관연도 넘어가서 관연도도 쭉 풀어보고 문제답, 문제답, 문제답 읽어보고 풀어보고 그런 식으로 해서 푸는 겁니다. 그러면은 훨씬 이해도 돕고 수월해질 거예요. 그래서 또 하나 제가 하는 공부 방법 중에 팁이 있다면, 1번 문제가 있으면 다음 중 해서 이제 쭉 있고 1, 2, 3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해설이 있고요. 이게 관연도입니다. 그러면 내가 이걸 풀었어요. 쭉 풀고 2번도 풀고 3번 풀고 4번 풀고 5번도 풀고 쭉쭉쭉 풀었어요. 다 풀고서 이제 채점을, 답을 보면서 채점을 하잖아요. 풀 때는 이렇게 가리고서 하는 거예요. 해설을 가리고서 풀고, 아, 얘는 얘가 답이네. 그러면은 여기다 저기 뭐지? 문제집에다가 하지 말고 빈 연습장 같은 데다가 체크를 하는 거예요. 아, 얘는 답이 2번이네. 아, 얘는 3번이네. 얘는 4번이네. 아, 얘는 뭐 1번이네. 이런 식으로 해설을 가리고서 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채점을 하는 겁니다. 얘는 맞았다. 얘는 내가 맞았는데 잘 모르겠어. 그러면 이렇게 색깔펜이 삼색펜 다들 쓰시죠? 삼색펜.
내가 잘 모르는데 내가 잘 몰라. 근데 일단 맞았어. 그럼 검은색 별표인 거예요. 내가 이 문제를 진짜 모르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모르는데 틀리기까지 했어요. 그럼 별표가 두 개죠. 그리고 내가 얘는 아는 건데 그냥 틀렸어요. 그러면 별표. 그러니까 빨간색 별표는 틀린 거, 검은색은 모르는 거. 뭐 글씨가 조금 그렇다고 해도 이해 바랄게요. 제가 글씨를 잘 쓰는 편은 아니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두면요. 이제 내가 쭉 봐서 1회독이 끝났어요. 그럼 다시 2회독을 이제 할 때, 다시 이제 2회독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쭉 이렇게 해설을 가리고서 풀어봅니다. 근데 내가 별표 쳐놓은 게 보일 거 아니에요. 아, 얘 몰랐었어. 내가 이거 모르는 문제였어. 근데 찍어서 맞춘 거야. 그러면 내가 이걸 봐야겠지? 이거는 무조건 맞춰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이 이제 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또 이제 풀어보는 겁니다. 그렇게 쭉쭉쭉 풀었는데 또 이번에는 내가 이걸 이거 몰랐는데 이번에도 진짜 몰라. 또 몰랐어. 또 몰랐는데 이번엔 찍어서 맞은 게 아니라 틀리기까지 했어. 이렇게 해서 별표가 늘어나는 겁니다. 이렇게 늘어나죠. 점점 늘어날 겁니다. 막 이렇게도 되고 계속 하다 보면 진짜 이렇게 계속 모르고 틀리고 모르고 틀리고 모르고 틀리고 모르고 틀리고 하는 경우가 생겨요. 모르고 틀리고 모르고 틀리고 막 이렇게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다 회독을 계속 3회독, 4회독 이렇게 시간 될 때마다 회독을 돌리다 보면 나중에 이런 식으로 별표가 많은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저는 오답노트를 안 만들거든요. 오답노트가 필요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거 글씨 쓰는데 진짜 한나절입니다. 제가 아까 설명해드린 것들을 이거만 해도요 정말 오랜, 오랜 시간이 걸려요. 15회차에 이거 지금 5개년 내 15회차에 30분씩만 해도 지금 몇 시간입니까? 거기다가 과목이 지금 5과목이에요. 건축기사는. 이게 몇 시간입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거기다 오답노트까지 한다? 한 달 가지고 어려움 없을걸요? 오답노트 글씨 쓰는데 진짜 오래 걸려요. 오답노트 저는 솔직히 비추입니다. 이렇게 별표 책을 시험 전날에 오답노트 보는 이유가 시험 전날에 내가 뭘 틀렸는지 그걸 안 틀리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보려고 오답노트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다 이렇게 별표를 쳐놓잖아요. 이렇게 별표 쳐놓으면은 나중에 책만 들고 내가 봤던 책만 딱 가지고 가서 내가 이거 진짜 많이 틀렸었지? 이거 보면 되겠다. 보인단 말이죠. 이렇게 풀면 됩니다. 간단하죠?
정리를 해보면요. 정리를 다시 해보면 처음에 책을 5개년이든 10개년이든 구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옆에 딸려 있는, 옆에 있는, 이 옆에 있는 이렇게 이론이 있고 옆에 기출이 있으면 내가 뭐 10개년이든 5개년이든 정해놓고 그 연도에 있는 빈도수가 많은 걸 위주로 기출문제를 풀고 이해가 안 되면은 이론을 찾아서 바로 옆에 있는 이론을 봅니다. 그 다음에 과년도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더 처음부터 끝까지 답만 쭉 훑어봅니다. 그 다음에 과년도를 들어가서요. 과년도에 1회차, 2회차, 3회차 이렇게 쭉 있으면 가장 최신 과년도부터 쭉 풀어봅니다. 풀어보실 때는 이런 식으로 모르는 것은 검은색 별표, 틀린 것은 빨간색으로 풀면서 해설을 가리고 풀어보고 채점하면서 이런 식으로 채점을 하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시험이 다가오는 그 시점, 그 당일날에는 별표가 많이 되어 있는 것 위주로 보는 겁니다. 이게 이 별표의 의미가 있어요. 아마 하시다 보면은 이 별표 많이 쳐져 있는 거는 거의 대부분 공식 외우는 거. 뭐 어떤 뭐 전기든 설비든 마찬가지거든요. 공식 외우는 거는 항상 이렇게 틀려요. 왜냐면은 제대로 이거를 이해하고 암기해가지고 푸는 게 없이 그냥 읽고 답 보고 읽고 답 보고 해설 보고 읽고 답 보고 아 이거구나 틀린 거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회독만 늘리다 보면 자연스럽게 공식은 잘 안 외워지고 틀리게 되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별표 되어 있는 애를 마지막 날 정말로 이제 마지막이잖아요. 그때는 집중력이 진짜 올라가거든요. 그때 이거 보면은 보는 겁니다. 내가 가장 많이 틀렸던 거, 공식이든 이론이든. 이렇게 공부를 하면은 필기는 60점이잖아요. 60점. 저는 5개년만 봐도 된다고 보거든요. 근데 사실은 제가 한 대로 하면은 5개년을 본 게 아니죠. 5개년 플러스 또 5개년인데 5개년에서 5개년의 모든 여기에 나오는 문제가 다 5개년에 수록된 건 아닐 테니까 2.5개년, 결국엔 7개년 보는 거예요. 보고 가는 거죠. 7.5개년 정도. 그렇게 보고 이 문제들 보고 가는 겁니다. 그럼 이거 60점 그냥 넘습니다. 이게 안 넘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도 뭐 말이 계속 반복되고 하니까 이쯤에서 그만 이제 정리할 텐데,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방법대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분명히 합격이라는 60점 이상의 고득점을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좀 두서가 없긴 했는데 일단은 유튜브에 한번 올려보고요. 뭐 반응이 좀 좋고 혹시라도 저랑 같은 방법을 하고 있어요 라는 댓글이라든지 뭐 아 이렇게 하면은 좀 안 좋아요, 이렇게 말고 저렇게 하는 게 더 좋아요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또 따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제 의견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용해서 점점 이 자격증 시험을 공부하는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게끔 서로 정보 공유도 하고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